안녕하세요. 선비부동산티비입니다. 오늘은 제가 청도군 매전면에 위치한 배산 임수의 명당터 토지 매물 하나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토지의 전체 면적은 천백칠 평입니다. 어, 총 두 필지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칠백사십이 평과 삼백육십오 평 어, 따로따로 매매도 가능합니다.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이고요. 건폐율은 사십 퍼센트입니다. 토지의 방향은 서향입니다. 하루 종일 일조량은 넉넉한 편입니다. 그리고 마을 앞쪽에, 그러니까 이 토지에서 약 사백 미터 앞에는 아름다운 동창천 넓은 강이 흐르고 있고요. 그리고 마을 뒤쪽에 산자락에 지대가 높은 곳에 위치합니다. 이곳은 가축 사육 제한구역이고요. 주변으로 우사, 축사, 고압선 등 오염원이 전혀 없는 공기 좋은 청정한 지역에 위치합니다. 들어오는 진입도로는 아스콘 포장도로이고요. 레미콘 큰 차도 수월하게 들어올 수 있는 도로폭입니다. 그리고 매물에서 내려다 보이는 전망입니다. 멀리 동창천이 보이고요. 마을과도 적당한 거리를 유지하고 있어서 누구의 간섭도 없는 독립적인 전원생활이 가능한 위치입니다. 그리고 이곳에서 차량으로 이동하시면 매전면 소재지까지는 오 분쯤의 거리이고요. 밀양 아이씨는 이십오 분, 청도 아이씨 이십 분, 경산까지는 삼십오 분이면 갈 수 있는 거리입니다. 주택이 밀집되지 않은 마을 외곽에 위치하고 있고요. 용도도 다양성이 가장 높은 계획관리지역의 토지입니다. 마을과 떨어져 있는 한가로운 위치이니까요. 넓은 전원주택지를 찾으시는 분은 관심을 한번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해당 토지와 접한 진입도로입니다. 레미콘차도 수월하게 들어올 수 있을 정도의 넓은 포장도로입니다. 그리고 어, 토지 바로 앞에까지 상수도관이 매립이 되어 있습니다. 수도 인입 편리합니다.
그리고 여기 차가 주차되어 있는 이 필지가 삼백육십오 평 필지입니다. 삼백육십오 평 필지가 위쪽에 위치합니다. 사방이 탁 트여 있고요. 멀리 동창천 강도 보이는 앞 조망권이 정말 시원합니다. A급 전원주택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농사는 짓지 않고 묵혀진 상태입니다. 그리고 토지의 지면은 평평한 평지에 가깝고요. 건축을 위한 토목공사 외에는 크게 토목공사는 안 해도 되실 것 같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성원해 주신 구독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더 좋은 물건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